안녕하세요. 이윤철 교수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이나 점심 식사는 맛있게 드셨는지요? 우리가 매일 먹는 식사와 함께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양치질입니다. 요즘 많은 치약들이 어, stand-up tube 형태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어, 애경이 지난 이천삼 년 최초로 stand-up tube 형태 치약을 내놓으면서 우리에게는 이 낯설지 않은 익숙한 모습입니다. 제가 갑자기 치약 얘기를 왜 꺼냈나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은 이 stand-up tube 형태의 치약을 최초로 디자인한 회사, 바로 IDEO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미 천구백팔십팔 년 IDEO는 미국의 최대 생활용품 제조업체인 피앤지를 위해 stand-up tube 형태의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도요타 등 전 세계 삼백여 개 기업들이 고객 리스트에 올라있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디자인 기업 IDEO. 오늘은 이 IDEO를 통해 혁신과 디자인 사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IDEO.
This is a space where we spend our days, and sometimes our nights, coming up with creative solutions to some really tough problems. There's nothing inherently special about our offices that can't be replicated somewhere else. The thing we have going for us is our people. We're optimistic, driven to create change, and excited to take on the world's toughest challenges.
IDEO는 미국 디자인 이노베이션 기업입니다. IDEO 역사는 천구백칠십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IDEO의 창업자 중 한 명인 데이비드 켈리는 스탠포드 디자인 프로그램 대학원에서 다양한 경험을 익힌 뒤 졸업 후에도 캠퍼스에 머물다 창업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IDEO의 전신인 데이비드캘리 디자인, 디케이디입니다. 데이비드 켈리는 당시 실리콘밸리에서 우후죽순처럼 생겨나던 컴퓨터 관련 기업들을 상대로 디자인 컨설팅을 하게 되는데, 대부분의 프로젝트가 일반 디자인 컨설턴트들이 수행하는 제품의 외장 케이스, 즉 외관을 스타일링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기업들이 직면한 다양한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일을 맡게 됩니다. 그들 대부분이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 제품이 필요한데 이것을 어떻게 구현할까, 또는 어떠한 제품에는 어떤 기능이 필요할까, 이런 기존의 제품을 개-, 개선하는 과제라기보다는 전혀 새로운 영역, 즉 아직 답이 존재하지 않는 과제를 해결하는 것이 그런 대부분이었습니다.
데이비드캘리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스탠포드에서 익힌 prototyping, 브레인스토밍 등 다양한 방법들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애플사의 스티브 잡스로부터 이 마우스를 만들어 달라는 부탁을 받게 되고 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면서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곧이어 디케이디는 같은 실리콘밸리 인근의 디자인 컨설턴시인 디자인 매트릭, 그리고 영국 출신인 빌 모그리즈가 운영하는 샌프란시스코의 아이디투와 합병하여 IDEO로 성장합니다. 이후 IDEO는 자신만의 강점을 살려 성장을 거듭하게 되는데, 여타 디자인 컨설턴시와는 다르게 How to design이 아닌 What to design을 제시하는 회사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특히 스탠포드 Joint Program in Design, 즉 디자인 협동 과정으로부터 끊임없이 우수한 인력들을 공급받는 한편 이들이 도출한 신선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독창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해 나갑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데이비드 켈리는 맥킴 교수를 대신해 이 디자인 협동 과정의 교수로 임용되는데, 이를 계기로 IDEO의 현직 디자이너들이 이 협동 과정의 강사로 대거 활동하게 되고, 스탠포드와 IDEO 간에는 일종의 디자인 교육과 실무 간 상호 영향을 주면서 선순환하는 그런 구조가 형성되게 됩니다. 이 한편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에이비씨 방송을 통해 IDEO의 브레인스토밍 과정을 부르는 용어인 이 deep dive라는 제목으로 그들의 독창적인 디자인 프로세스가 소개되기도 하는데, 이 기회를 통해서 IDEO는 단순히 디자인 컨설턴트가 아닌 혁신의 컨설턴트로 알려지는 계기가 됩니다. IDEO에는 육백오십여 명이 넘는 직원들이 있는데, 이들의 전공은 인간공학, 기계공학, 전자공학, 소프트웨어공학, 산업디자인, 인터랙션 디자인 등 다방면에 걸쳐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행한 프로젝트만 수천 개에 이르며 의뢰 고객 기업의 분야는 소비재, 컴퓨터, 의학, 가구, 완구, 사무용품, 자동차 산업 등 무수히 다양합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IDEO는 인터랙션 디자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사용자에 대한 다학제적 분석과 연구 결과를 가지고 리서치, 제품 서비스 개발, 엔지니어링, 브랜딩, 마케팅에 이르기까지 이 제품 서비스 개발의 전 단계에 필요한 모든 서비스로 영역을 넓힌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 중심의 무인 주유기를 개발한다든지, 이 뱅크 오브 오스트리아에서는 이 개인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서 개별적으로 지불 가능한 그런 시스템을 구축했고, 또 내지는 이 집안의 위생시설 솔루션을 만들어서 가나 지역의 어떤 저소득층 사람들에게 이동 가능한 화장실을 제공해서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등입니다. 이는 전 세계 십억 인구가 집안의 위생시설을 제대로 갖추고 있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인 질병이나 감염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현실을 잘 반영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IDEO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혁신을 위해서는 사람에 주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기술이 있어도 사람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을 관찰하고 아직 그 사람이 깨닫지 못한 요구를 발굴할 때 그때 바로 혁신이 창출됩니다. 기술 혁신을 오로지 기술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는 혁신을 이끌 수가 없습니다. 삶을 풍요롭게 하고 사람들이 호감을 가지며 갈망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할 때 진정한 혁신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례로 피앤지가 의뢰한 어린이용 칫솔 프로젝트를 수행하던 IDEO는 어린이들이 이 칫솔질할 때 주먹을 쥐듯이 이렇게 칫솔을 잡는다는 사실을 이 발견하게 됩니다. 따라서 어른용보다는 손잡이 부분이 훨씬 굵은 칫솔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둘째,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혼자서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아이디어가 합해져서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IDEO는 혁신의 가능성이 보이면 열정적으로 브레인스토밍을 해서 아이디어를 구체화합니다. 이는 직급에 관계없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방식인데, 비록 엉뚱한 아이디어를 내더라도 전혀 꺼리끼지 않고 어설픈 시제품은 개선을 거듭하면서 완성도를 높여나간다고 합니다. 실패하는 기업에서는 상사의 아이디어만 따라하고 부하 직원들의 아이디어는 아무 이유 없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IDEO의 톰 캘리 파트너는 부하 직원들의 엉뚱한 아이디어를 우습게 보지 마라. 현장 분위기를 접해본 직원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낼 수 있는 사내 체계를 만드는 게 그게 리더의 역할이다 라고 강조하면서 내부 직원들의 창의적인 소통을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톰 캘리는 젊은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역 멘토링 또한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 역시도 최첨단 기술을 잘 이해하는 두 명의 젊은 사람들을 스승으로 곁에 두고 유용한 앱 정보라든지 스마트폰 시장의 어떤 최신 동향 정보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셋째, 혁신은 다양성에서 나온다는 점입니다. 디자인 컨설팅 회사라고 해서 단순히 디자인과 관련된 전공자들만 모여서는 아이디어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IDEO에는 행동과학, 교육, 법학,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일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톰 켈리는 가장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가장 새롭고 신선한 아이디어가 나온다고 강조합니다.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엉뚱한 의견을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과 사회의 시선으로부터 말을 아끼던 직원들도 IDEO의 문화 속에서는 다양한 의견을 내면서 억제됐던 창의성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IDEO는 수많은 회사들의 혁신 제품을 개발하면서 자신들의 컨설팅 프로세스와 방법을 정의하고 발전시켰습니다. IDEO의 가장 큰 공헌은 참여하는 사람들의 창조 잠재력을 발현시킬 수 있는 그런 문화를 구축하고 무질서하게 보이는 창조성을 체계화한 것입니다. IDEO는 비즈니스위크가 선정한 가장 혁신적인 기업 이십오에도 선정되었습니다. 근데 그 순위에 있는 나머지 스물네 개 기업의 혁신에 대한 컨설팅을 IDEO가 해주고 있다는 것은 매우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다른 어느 곳보다 혁신에 목말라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에게 IDEO가 만들어내는 혁신의 스토리가 큰 시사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